아, 아쉽네.
<laughs> 아, 그러니까.
기분 좋았을 텐데.
아, 근데 이번 쿼터 좀 매서우셨는데요, 이번에?
이번 것도 뭐?
매서우셨는데, 좀.
나?
<laughs> 네. 아, 공격이 다 들어가가지고.
아, 고마워, 고마워. 아, 고마워, 고마워. 노력했어, 나 진짜. 더, 더 노력할게. 약간 매크로 답변.
어, <laughs>
<laughs> 매크로, 매크로 답변. <laughs>
어, 머쓱해지는데, 갑자기. <laughs> 아,
아니, 너 거, 너 거 여기 있다. 너 이거 뭐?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너 거 아니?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.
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아, 묘하게 보이네.
엔트리 누가 뽑은 거지?
그거, 규만이 형님이 뽑으셨을 거예요, 아마.
규, 규만이 형.
네.
규만이 형 너무 잘해, 씨. 규만이 형 너무 잘해. 아.
인정합니다. 오, 쓰리.
쓰리, 쓰리. 빨리 올라와야 돼요.
아, 잡을 수 있나?
아, 너무 셌다. 너무 셌다.
어?
인규 화이팅! 인규 화이팅!
아우.
인규 나이스!
오!
뭐야, 와, 뭐, 와, 씨.
와, 미쳤다! 와, 대박! <laughs> 와! 와, 떡볼락!
와, 레전드다.
와, 미쳤다. <laughs> 봤어? <laughs> 와, 씨.
씨.
어.
아, 역시.
어, 찍었지? 오우, 씨. 네, 네. 네이비, 네이비.
어.
와. 한 번 더? 어,
아, 까비, 까비. 어.
방금 트래블링이 있나? 잘 끌린 것 같은데?
아, 뭐. 국룰로 가야죠.
아, 나이스다. 스크린 나이스다. 아, 스크린 좋았다.
아, 잘
현재 스코어 오십삼 대 이십팔, 남은 시간 이 분 이십 초, 삼 경기 사 쿼터입니다. 핑크 공격, 점수 차이는 이십오 점 차.
아, 진짜.
샷. Good shot, good shot. 아, 심, 저기 뭐야. 쉴, 쉴, 그 쉴, 쉴 때마다 이거 보거든.
네. 아, 이거 영상이요.
어, 정, 정, 정주행 한 세 번 정도 하거든.
네. <laughs> 네.
그래가지고 잘, 잘 찍어주는 게 좋더라고.
어.
레이업, 레이업을 했었는데.
아, 나이스. 요즘에도 그거 뭐지, 레슨 다니세요, 그러면?
아니? 나 안 받은 지 꽤 됐어.
요즘에. 아.
한, 한 삼 개월 됐어, 안 받은 지.
어.
한 반년, 한, 한, 한 오 개월, 사 개월 정도 하다가.
음. 그거 좀 도움 많이 돼요? 그거 하면?
안 되진 않아. 근데 안 되진 않는데 꾸준히 해야 돼.
아. 거의 한 일 년 넘게 이런 식으로.
어, 어, 어. 한 육, 최소 육 개월은 해야 돼, 진짜.
어. 어. 진짜.
진짜.
스텝을 어떻게 해.
최소 육 개월은 해야지 그나마 좀 도움이 되더라고.
네. 어.
근데 이제 난 경제적인 그거랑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못 그만뒀거든.
네. 음. 일 분 남았습니다.
그거 한 번에 얼마예요, 그러면?
기회 비행 기회 비용으로 따지면은 한 달에 사만 원?
네.
삼만 원, 삼만 원, 삼만 원?
한 달에 삼만 원.
삼만 원, 사만 원 꼴.
음. 시간도 막 쓰고 해야 되니까.
어, 어. 이제 뭐 버스비나 식비 이런 거는 제외고 그냥 단순히 학원비만 따졌을 때 일 회 삼만 원, 사만 원 꼴.
아. 음. 아우. <coughs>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원샷 이십 초.
어우, 패스 깔끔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끄지 마봐. 스코어 오십삼 대 삼십육으로 네이비가 십칠 점 차로 이겼습니다.
어.
끝.